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 인사드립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그, 어, 더샵 아르테가 정계약서 발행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한 오후에 왔는데도요, 상당히 많이 기다렸습니다. 사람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많이들 오고 또 많이들 또 저기 계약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리고 계약한 그 사람들 많은 인파 잠깐 제가 한번 촬영했는데 보시고요. 어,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계약이 많이 나왔던, 많이 나오는 이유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첫째가 여기가 음, 정계약서 발행하기 얼마 전에 조건 변경을 했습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만 내시면은 어, 입주 때까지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현금 부담이, 현금 부담이 굉장히 어, 덜어졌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는 부동산 시장이 반, 이제 바닥을 다지고 이제 반등하는 그런 이제 그, 그 거기로 이제 접어들었다고 저는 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금리도 이제 굉장히 안정화되면서 여기서 중도금 전액 무이자로 진행을 하니까 그것도 굉장히 큰 작용을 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으로 인해서 그 계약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 앞으로도 저희 당분간은 쭉 계약이 빠르게 그 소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좋은 층과 좋은 호수를 선점하시려면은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어, 그리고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을 하기 때문에, 음, 굉장히 사람들이 빨리 오시면은 어, 내가 원하는 층, 내가 원하는 호수를 갖다 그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유월 달에 그러니까 입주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것도 큰 메리트입니다. 현장을 가보시면 알지만은 거의 다 올라갔습니다. 거의 다 올라갔기 때문에 뭐 내년에 그 바로 입주하는 거는 의심할 여지가 없고요. 그리고 아파트는 뭐니 뭐니 해도 위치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인천 이 호선 석바위 시장역에서 걸어서 삼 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초등학교가 가까이에 있고 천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라서 아파트 가격이 오를 만한 조건은 다 갖추었다고 확실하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더샵 아르테는 인천의 대표 원도심에서 이미 갖춰진 편리한 주거 인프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 우수한 교육 인프라와 행정기관도 인접해 있고요. 아파트 단지 주변으로 구월서초, 동인천중학교, 인천고를 걸어서 통학이 가능한 학세권 아파트이며, 어, 주안 도서관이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위치합니다. 인천지방법원, 인천문화예술회관 등 다수의 공공기관이 아파트 단지 그 근처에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석바위 공원이나 인천중앙공원을 포함해서 여섯 개 공원들이 아파트 단지 주변에 있기 때문에 자연과 힐링이 되는 그런 아파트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도심 속에 있는 자연 속 아파트다, 이렇게 설명을 해도 좋고요. 그리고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홈플러스 구월점이나 롯데백화점 인천점, 그리고 이제 인천 종합버스터미널 등 어, 굉장히 생활 인프라 접근이 수월합니다. 어, 더샵 아르테는 대한민국 일군 브랜드 건설업체인 포스코 이엔씨가 시공을 합니다. 어, 믿고 계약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모형도를 보시면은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규모의 아파트이며 전용 면적 삼 구 타입, 오 구 타입, 칠사 타입, 팔사 타입으로 설계를 합니다. 음, 그리고 여기가, 여기에 이제 그 거주하시, 거주를 하신다면요. 아마 그 자녀가 있는 분이라면은 아, 구월 서초에 배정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는 제가 지도를 보면서, 어, 교통이라든지 주변 환경을 더 한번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지도에 왔습니다. 어, 지도에서 더샵 아르테의 현장 위치를 어, 가까이 접근해서 음, 또렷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어, 아르테 현장, 현장 위치 바로 앞에 석바위시장역이 보인, 보일 겁니다. 확실히 초역세권 아파트가 맞습니다. 그리고 인천시청역에 보면은 지티엑스 비노선이 계획이 되어 있는데 저게 계획대로 잘 되면은 서울 도심까지 삼십 분 이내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주대로와 문학아이씨, 도화아이씨를 통해서 인천대로 제이 경호, 제이 경인 고속도로 진입이 수월하며 어, 이렇게 입주를 하-, 진입을 하고 나서 바로 서울이나 수도권으로 빠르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샵 아르테의 그 주변을 갖다 확대된 지도를 보면서 계속 설명해 보면은요, 단지 가까이에 주안도서관이 보이며 홈플러스라든지 여러 이제 그 생활 편의시설이 보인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팔사 타입 보시겠습니다. 팔사 타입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흔히들 말해서 국민평형이라 그러죠. 국대. 복도를 지나서 거실로 오면은 이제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통창도 시원시원하고요. 이제 거실 반대쪽에는 이제 주방이 있는데 주방은 이제 일자형으로 됐습니다. 일하기 되게 편하죠. 그리고 통창, 아, 저기 통창이라네요. 어, 환기창, 환기창 무지무지하게 크네요. 그리고 위에는 수납 공간인데 유리로 돼가지고 굉장히 고급집니다. 한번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누르면은 네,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환기창 밑에는 이제 어, 싱크 볼이 있고요. 그러니까 와이드 사각 싱크 볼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보일려나요? 엔지니어드 스톤. 그리고 이제 주방은 밑에 있는 주방은 이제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 및 세탁실. 환기창도 있고요. 밑에 이제 애벌 빨래를 할 수 있게 실이 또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는 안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방. 안방을 마스터룸이라 그러죠. 안방을. 베란다를 이렇게 꾸며놨는데 좀 근사하지 않나요? 이제 반대쪽에는 이제 powder room. Powder room을 만들어 놓고 그 옆에는 이제 드레스룸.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 이제는 안방을 나와서 이제 거실을 가로지르면은 이제 복도가 나오는데요. 복도에는 이제 작은 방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방이 있고, 그리고 작은 방 반대쪽에는 그러니까 복도 팬트리라 그러죠. 복도 팬트리. 복도 팬트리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설계를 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작은 방. 이제 복도 끝에는 이제 그 거실 욕실이 있는데요. 욕조가 아파트 전형적인 구조의 욕조가 딱 있습니다. 저렇게. 그리고 현관. 현관에는 요즘 유행하는 현관 팬트리. 그 현관 팬트리를 현관 창고라고도 표현하더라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제 신발장. 신발장이 네 칸인데요. 열어볼게요. 이렇게요. 칠사 타입 보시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칠사 타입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거실을 이제 보고 있는데요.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어, 통창이 있어서 상당히 개방감도 좋고요. 이제 반대로 이제 돌아서면은 이제 주방이 나오는데, 주방은 이제 일하기 편하게 기역자 형태로 동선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이제 상부장이고요. 상부장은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어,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그 싱크볼인데요. 키고 저기 크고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엔지니어드 스톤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어 이제 다용도실 겸 세탁실, 그리고 환기창이 있고요. 이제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안방. 안방은 이제 안방답게 이렇게 정제된 느낌 그런 게 있고, 이제 이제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이 고양이 집이라 그러나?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고양이 키우는 사람들 갖다 집사라고 하던데, 집사. 음, 여기는 이제 그 안방에는 이제 파우더룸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옆에, 그 옆에는 이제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이렇게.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부부 욕실. 부부 욕실입니다. 이렇게. 이제 안방을 이제 가로지르면은 이제 거실이 나오고, 거실을 가로지르면은 이제 작은 방들이 보입니다. 이게 작은 방이고요. 그리고 또, 또 다른 작은 방입니다. 그리고 이제 복도 끝에는 이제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여기에는 이제 전형적인 아파트 구조의 욕실이라서 이렇게 욕조가 있고요. 이렇게 욕조가. 저 욕조에다가 뜨거운 물, 퇴근한 다음에 뜨거운 물 받아놓고 반신욕 하면은 피로 거의 다 풀립니다. 제가 매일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현관. 현관에는 이제 현관 팬트리. 요즘에 유행하죠, 현관 팬트리. 그리고 이제 그 반대쪽. 반대쪽은 이제 신발장인데요. 신발장이 이제 네 칸입니다. 네 칸. 이렇게 이렇게 네 칸.
이렇게 네 칸형. 여기, 여기는 이제 우산꽂이대도 같이 있고요. 오 구 타입 보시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오 구 타입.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 우물천장이 돼 있어 가지고 층고가 좀 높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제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은 이제 기역자 형태로 돼 가지고 일하기가 좀 편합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있고요. 그 옆에는 이제 다용도실 겸 세탁실, 물론 환기창도 있습니다. 이제는 안방을 보겠습니다. 안방. 안방을 보시고 안방에 있는 부부 욕실, 그리고 작은 방을 보시겠습니다. 작은 방. 예, 작은 방입니다. 거실을 가로지르면은 이제 또 다른 작은 방이 보입니다. 또 다른 작은 방이 있고요. 그리고 복도 끝에는 이제 거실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물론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현관. 현관에는 이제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신발장이. 오늘 더샵 아르테 그 정계약서 발행하는 첫날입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계약을 하고 갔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주거의 본을 대다, 정말 포스코 이엔씨는 주거의 베이직 근본을 갖다 알고 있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그 포스코 이엔씨 대한민국 일군 그 건설업체 브랜드죠. 믿고 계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습니다. 연락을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